예, 주일학교 때부터.
녹음을 좀 할게. 주일학교 때부터. 그러면은 주일학교 때 모태신앙?
그때는 엄마 아버지는 안 다니셨고 엄마는 어릴 때부터 다니셨는데 시집 와가지고 못 다니셨고 할아버지 때문에 못 다니셨고 할머니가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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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 때부터 제가 어릴 때부터 할머니가 예수를 믿으셔가지고 예, 그때 이제 시골 교회니까 뭐 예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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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네. 할머니가 교회를 다니셨구나. 네. 아, 믿으셔가지고 거기가 예천? 내천, 예.
할머니가 온갖 할아버지한테 온갖 구박 다 받으면서 예, 예.
다 받으면서, 예.
그러니까 새벽 기도도 안 빠지시고 예, 예.
아, 할머니의 기도네, 그죠?
그래가지고
아, 할머니의 기도로 다니셨는데, 그러면 이제 시골에서, 거기 몇 살까지 사셨어요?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뭐 커가지고 직장 생활할 때까지 예, 예.
예, 다닐 때까지. 아, 그러셨구나.
그래 나오면서 예, 예.
몇 남매예요?
칠남매.
7남매.
예.
예. 그래서 그러면은 초등학교 때부터 다니셨는데, 권사님이 지금까지 예수 믿으면서 내가 예수를 그때 만났다. 그때 성령을 체험했다. 그때가 언제쯤일까요?
성령을 체험한 거는 제가 그때
어, 결혼하고.
결혼하고 나서 이제 여기 세동산교회 다니면서
예, 예. 아, 예, 예,
이제 우리 사촌 조카 사촌 언니의 아들이 그 조카가 크게 다쳤어요.
예, 예, 예. 아, 어, 어, 어.
뇌를 다쳐가 지금도 몸이 정상이 아니거든요.
아, 예,
지금도 몸이 불편하고 그런데 머리를 뇌를 다쳐가지고 서울에서 수술을 했는데도
예, 예.
완전하질 않아. 그래가지고 지금도 보호자가 없으면 생활을 안 돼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가 언니가 그때 이제 병원에 있으면서 이제 간호하면서 이제 그 간호하면서 이제 고생한다 하는 그 소식을 이제 사촌 동생한테 듣고 그 조카를 위해서 또 언니를 위해서 제가 그렇죠.
예, 어, 예, 예, 예. 음, 막 중보기도를 하셨네.
새벽 그때 이제 요 아파트 요 살 때잖아요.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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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와서
아, 맞아, 맞아. 그때만 해도 바쁠 때였는데, 그죠?
예, 요 동에 살 때, 예, 직장 다닐 때인데 시간 날 때 와서 또 기도하고 하니까 그때 이제
네네. 맞아, 맞아. 예. 아, 예. 기도 응답을 받았구나.
하나님이 뭐 기도 응답이라 하면 그 조카를 좀 고쳐 주셔야 그게 아 그래, 예, 아, 그래요.
음, 음, 음. 아, 안 고쳐주셔도 응답이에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중보 기도를 하면서
예.
막 방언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할렐루야네.
그리고 예.
그러니까 그게 응답이죠. 예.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찬양을 트는데 어, 일어나 걸어라 그 찬양을 그 찬송을 이제 그때만 해도 테이프 예, 테이프 예, 테이프가 있었거든요.
예. 예. 네. 어, 예. 예. 아, 말씀하시는 권사님의 눈에 눈망울이 막 맺혔어요. 예. 예. 네, 네.
지금같이 핸드폰 이런 게 없었고 테이프를 이제 틀어가지고 찬양을 들으면
예. 예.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계속 막
맞아, 맞아, 맞아. 방언이 터지니까는 예수를 부인할 수가 없죠. 그 성령의 은사가 바로 받았으니까.
예. 그 막 그때 막 찬양만 부르면 그 찬양 부르면 막 계속 막 찬양을 부르면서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예, 예,
아, 주여. 예. 그쯤치에 그때는 대신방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렇죠.
봄, 가을로.
네,
그 신방을 권사님 집에 그때쯤에 갔는데 그때는 집사님이셨는데 얼마나 간절하게 그 간증을 이래 간증이라기보다 그 집안에 뭐 이래 믿게 된 거 이런 거 너무 진실하시더라고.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랬구나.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예. 예. 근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고 그때 고백하게 되고 방언이 딱 터지니까 물론 우리가 뭐 방언을 받았다고 이 사람이 뭐 예수 그리스도 다 시인했다 이건 아니죠. 그때 하면서 막 계속 찬양하고 하면서 이제 그래서 지금까지 벌써 수십 년인데 이제 손자도 예, 손자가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했는데 제가 18개월 때 그 어린이집 갈 때부터 그 손자를 보아왔는데 매주일 성경 구절을 한 번도 빠짐없이 쉽지 않습니다. 기네스북에 올라갈 정도로 지금 중학생이 되어서 이제 공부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저도 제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들으신다면 뭐 그 손자를 위해서 꼭 좀 기도해 주세요. 제가 이름은 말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저기 대한민국에서 매주일 중학생이 될 때까지 주일마다 성경 구절을 외운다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사춘기잖아요. 얼마나 마음속에서 반항하고 싶은 생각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그 권사님의 또 기도가 있으니까 너무 올곧게 자라고 있어서 저도 막 기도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아버지가 원래부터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해서 저는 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 가정을 들어 쓰실 하나님을 미리 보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부잣집에서 인도의 왕자처럼 그래 크면은 석가모니밖에 안 되잖아요. 석가모니 구원이 없잖아요. 예수님 마구간에서 태어나니까 온 세계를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시도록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오시는데 우리 권사님이 마지막으로 앞으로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안 그래도 어제 형제간들 이렇게 모여서 점심을 같이 하면서 제가 했어요.
예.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
예. 주여.
하나님의 은혜고
아멘.
참 큰
주여.
아픔 없이 참 건강하게 이렇게 이때까지 살아오게 된 것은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음, 음. 아멘.
그러면서 앞으로도 남은 인생 건강하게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기도 부탁도 하고, 예, 그리고 또 형제간의 우애도 변치 않고 지금처럼 계속 이어지기를 바란다고 그렇게.
아멘. 주여. 예. 음. 주여. 아멘. 아멘. 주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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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렇게 참 부럽습니다. 우리 형제들도 언제 한번 죽기 전에 우리가 다 모여보겠노 이 소리를 늘 하는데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권사님이 온유하신 성품으로 형제들을 위해서 끝없이 기도하시니까 이 모임도 되고, 남편이 젊을 때 믿지 않으셨는데 끝없이 우리 권사님이 기도의 열매로 늦게 돌아오셔서 우리 지난번에 안내하시는 모습도 제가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우리 현병호 성도님이 그때는 첫날인데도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안내를 탁 지금까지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1년, 2년 지나서 목사님이 아무리 10년 다닌 사람보다 순수하고 믿음이 좋다 이래가지고 집사님으로 임명을 하셔서 또 지금 불편하시잖아요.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그래도 그 전도지 또 안내장을 들고 입구에서 하시는 거 보면 너무 은혜스러워요. 그래서 우리 따님도 지금 여기 교회는 못 나오지만 다른 교회 조금 더 가까운 교회 가서 그 딸을 데리고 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섬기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 감사했어요. 예, 앞으로도 우리 권사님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권사님이 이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는 바가 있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바가 있는데, 우리 성준이를 위해서 바라고 기도하고 있는 제목 한마디만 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저는 성준이를 위해서 성적이 잘 나오든 못 나오든 제가 그거는 걱정을 안 해요.
네, 예.
어쨌든 성준이한테도 성적이 안 나와도 좋다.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된다.
아멘, 아멘.
이러면서 항상 자고 일어나면 기도하라 하고 자기 전에도 계속 지금 요즘도 계속 기도해요.
예. 네. 아, 진짜 귀하네요.
자기 저녁에도 자기 전에 꼭 기도를 하고, 예, 그래 학교 가면서도 걸어가면서도 항상 기도해라.
예. 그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 네, 네. 주여. 아, 주여.
예, 그러면서 님이 네 앞길을 예비해 놓으신다.
예. 아멘. 할머니의 기도 때문에 되게 돼 있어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 먹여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예, 예, 예. 아멘. 맞아, 맞아, 맞아.
예, 공부 그거 잘 못해도, 예, 예, 잘 못해도 괜찮다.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그렇게 늘 아이들한테 얘기했거든요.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하나님이 다 <laughs> 인도해 주실
맞아, 맞아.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권사님이 손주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기도 제목 말씀하라니까 제가 애들한테 우리 애들 저도 키우면서 야, 너 공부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공부하지 마. 하지 마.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애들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공부 안 하면 안 되겠으니까 저희들이 막 공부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는 막 교회를 강요하고 해서 힘들었지만 세월이 지나 보니까 그게 은혜였다고 지금 그런 얘기들을 자녀들이 하더라고요. 예, 권사님이 다음에 기회가 주어지면 살아온 날 동안에 그런 간증들을 한 번 더 실물을 보면서 우리가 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시간을 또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권사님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함께해서 너무 감사하고 권사님이지만 제 마음에는 친구처럼 남아있고 언제나 진짜 바울과 바나바 같은 동역자로 제 마음속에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보이지는 않아도 제가 한번 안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